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컷뉴스 시간입니다. 역사는 늘 진보하지만 그 과정에는 반드시 치워야 할 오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희망과 절망의 교차점을 짚어봅니다. 연대의 힘, 노무사, 노마진 프로젝트. 첫 소식입니다. 3천만 원 임금 체불이라는 절망 앞에 선 시민에게 손을 내민 건 국가가 아닌 이웃이었습니다. 한 노무사의 선의로 시작된 이 움직임이 노무사 노마진이라는 청년 지원 사업으로 결실을 봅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시민 상부상조가 어떻게 시스템으로 안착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모범적인 사례입니다. 해양강국 코리아, 부산에서 다시 뛰다. 해양수산부가 드디어 부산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직접 부산을 찾아 해양 주권 수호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특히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에 대해 나포를 통한 실질적 타격을 지시한 점은 눈치 보기 외교로 일관하던 지난날과의 완전한 결별을 의미합니다. 트럼프급 전함, 기술이 국익이다. 미국 트럼프 정부가 한국의 조선 기술을 택했습니다. 한화오션과 손잡고 트럼프급 전함을 건조한다는 소식은 우리 조선업의 위상을 증명함과 동시에 실리적 외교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이념이 아닌 국익을 우선할 때 대한민국은 다시금 세계의 중심에 설 수 있습니다. 청와대 복귀와 내란당의 양심불량. 이재명 정부의 청와대 복귀를 두고 국민의힘, 아니 내란당이 국민 마음이 불편하다는 논평을 냈습니다. 수천억을 들여 용산으로 도망치듯 떠날 때 침묵하던 자들이 이제와 정상적인 국정 복귀를 비난합니다. 역사는 이를 두고 후한무치의 전형이라 기록할 것입니다. 쿠팡 사태, 악질적 기업 문화의 종말, 개인정보 유출과 산재 은폐, 쿠팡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부 TF가 출범한 만큼 유가족을 상대로 소송을 거는 비인간적인 경영 방식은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용납되어선 안 됩니다. 기업의 이윤보다 사람의 생명이 우선이라는 상식이 바로 서야 합니다. 거부권을 구걸하는 내란당의 코미디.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이 통과되자 내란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거부권을 요청했습니다. 자신들의 수괴를 처단할 법을 적대적 관계인 대통령에게 막아달라니 이 무슨 해괴망측한 논리입니까? 24시간 필리버스터로 노익장 의장단만 고생시킨 장동혁 대표의 차력쇼는 국민의 비웃음만 샀을 뿐입니다. 우경화의 늪으로 빠지는 내란당. 내란당이 정강정책에서 기본소득을 지운다고 합니다. 민심이 아닌 낡은 이념과 당심에만 매몰된 이들은 결국 스스로 고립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는 정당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통닭과 내란, 그리고 측근의 변심. 마지막입니다. 법정에선 윤석열 씨가 사병들 통닭 사줄 예산이 깎여 내란을 일으켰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헌법 파괴의 이유가 고작 통닭이라니 이보다 더 비참한 몰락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죽하면 측근 신원식조차 대실망했다며 선을 긋겠습니까? 침몰하는 배에서 쥐들이 먼저 빠져나가는 격입니다. 젠플릭스 시즌1은 이렇게 정의가 승리하는 서막을 알리며 막을 내립니다. 거짓은 복잡하지만 진실은 명쾌합니다. 시즌2에서는 그 명쾌한 진실이 법의 이름으로 완성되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민주시민들의 사랑입니다.
Wires hum beneath my skin. A Loop begins when none should end. The beat's a pulse I can't defend. Caught in this web of neon streams, flickering grids electric.